<clears throat> 자, 우리 무리함수 다시 한번 정리 좀 해볼까요?
예. 이
앞에 보세요. 자, 무리함수 기본 형식이 뭐였습니까? y는 네, 루트 에이엑스였었죠, 그죠?
A X 예.
얘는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Y 앞에 마이너스
시작점이 중요했었죠. 시작점이라는 게 있었는데, 자, 기본 함수에서는 시작점이 어딥니까?
영 영이요.
영, 영이었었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방향이라는 게 있었는데, 자, 왼쪽 오른쪽을 담당하는 애는 x의 계수. 이 x의 계수가 플러스면은 오른쪽으로 갑니까? 왼쪽으로 갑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죠. 준영아, 집중해야 돼. 마이너스면요?
왼쪽.
왼쪽입니다. 자, 루트 앞에 있는 계수는요, 위아래를 결정해 주죠.
예.
자, 이게 만약에 플러스면 그래프는 위로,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면 네, 아래로 갑니다.
아래요.
해서 기본적인 그래프는 보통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죠. 코털이라고 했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
촥, 팍. 자, 여기서 정의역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것처럼 생겼다고 생각하면 정의역 x는 범위가 뭐, 뭐보다입니까? 기준이 되는 값이 영보다 네, 오른쪽 방향이니까 그죠?
크거나 같습니다. 네.
크거나 같다. 네 번째, 치역입니다. 치역은 y죠?
네.
시작점의 y가 뭡니까?
영이에요.
영이죠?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시면 됐었습니다.
크거나 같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자, 여기 이제 기본 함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걸 이제 이동을 하면요, y는 a의 x 마이너스 p 루트 플러스 q. 자, 요거는 해석하는 방법. 얘 영 되는 값
P
x축으로 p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Q
q만큼 이동을 한 겁니다. 그죠?
예.
기본 함수에서 그만큼 이동을 했다는 거야. 기억하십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시작점이 영, 영이었었죠. 그러면 이만큼 이동을 했다면 얘는 지금 시작점이 뭐가 될까요?
Q. 네.
네, p, q가 되겠죠. 맞나요?
예.
준영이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정의역 한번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이제 p, q가 여기라고 합시다. 여기에서 함수가 이쪽 방향으로 간다고 합시다. 그럼 정의역의 범위는 x는 뭐보다?
P보다
p보다 왼쪽으로 가니까 작거나 같답니다. 맞나요?
예.
치역은요?
y는 누구보다? q보다 밑으로 가나요? 위로 가나요? 밑으로 가니까 작거나 같다. 기억하십니까?
네.
됐어요? 얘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니다, 얘는 이따가 될 거니까 됐고요. 어, 뭐 이거 말고는 이제 문제 풀면서 설명을 차근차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식 몇 페이지입니까?
백 페이지.
백, 백. 자, 백육십일 번 볼게요. 여긴 풀었나요? 왜 푸른 것 같은 기억이 나지?
아, 풀어 풀었어.
아닌가요? 자, 유리식에는 유리, 유리, 유리식을, 무리식에는 무리식을 쓰래요. 유리식은 특징이 뭐였냐면 다항함수. 봐봐. 이거 구분하는 거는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얘는 삼 차 함수죠.
예.
이렇게 차수가 있는 함수라든지 아니면 x, 분모가, 분모에 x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분수함수, 이렇게 딱 두 가지 형태를 합쳐서 유리수라고 합니다. 유리식이라고 합니다. 그죠? 일 번 볼게요. 무리식은 루트 안에 x가 들어가면 무리식이죠.
예.
일 번은 무리식이죠.
예.
오케이. 자, 이 번은요. 유리식이 되겠죠?
예.
루트가 없으니까요. 그죠? 그런 식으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번 해보시고요. 시험에 안 나오니까요. 백육십이 번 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이 번은 봐봐. 무리식의 값이 뭐가 돼야 된대? 실수가 돼야 된대요. 실수라는 거는 봐봐. 앞에 봐봐. 루트가 있으면요. 이 안에 있는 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실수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안에가 지금 현재 뭐가 들어가 있나요?
삼 엑스 플러스 오.
그렇죠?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얘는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음수가 되면 실수가 될 수 없죠.
예.
이건 이제 범위를 쓰시면 돼요. 오 넘어가시면요. 마이너스 오고요. 삼으로 나눠주시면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죠.
예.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 거 백육십삼 번입니다. 자, 백육십삼 번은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 있네요. 앞에 보세요. 자, 분모에 루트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뭘 해줘야 됩니까? 분모의 루트. 유리화 해야 되죠?
예.
네. 유리화하기 위해선 요 가운데 부호가 다른 걸 곱해야 되죠. 뭘 곱해야 됩니까?
합차 공식을 쓰기 위해서.
그렇죠? 합차 공식을 유도하기 위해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나요?
예.
됐나요?
네.
위에도요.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럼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요거의 제곱 얼마입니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죠. 빼기 이거의 제곱 일이죠.
예.
요게 분모고요. 분자는요.
이겁니다.
네.
분모는 계산해보면 x예요. 그죠?
네.
x, x 지워지나요? 그러면 남는 게 이것만 남습니다. 끝. 얘는 목적이요. 분모의 루트만 없으면 됩니다. 그게 목적이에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무리식은 끝이고요. 우리 함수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딘가요?
에...
백십육 쪽이네요. 그죠?
예.
자, 무리함수의 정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루트 안에 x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바로 무리함수입니다. 맞나요?
네.
자, 한번 찾아볼게요. 이백십팔 번입니다. 자, 일 번 루트 안에 x가 들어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걸 찾는 거고요. 음, 오 번 잠깐 볼까요? 한번 물어보죠. 이거 무리함수인가요?
아닙니다. 아.
자, 누가 지금 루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요? x가 들어가야 돼.
X가요.
얘는 x가 안 들어가 있죠.
예.
이런 거는 다항함수입니다. 일 차 함수예요, 그냥. 자, 넘어갈게요.
예.
이백십구 번입니다. 자, 정의역을 구하래요. 자, 앞에 보세요. 정의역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방금 전에 무리식에서 방금 전에 설명한 겁니다. 루트 안에 있는 거는 항상 영보다 어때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되죠.
아, 같아요. 예.
그 얘기하는 겁니다. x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예.
이게 이 함수의 정의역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함수를 그려가지고 정의역 범위를 설정했었죠. 그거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었을 때 한 얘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원래, 원래 그 개념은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아시겠나요?
음.
자, 이백이십일 번. 자, 여기 개념 잠시만. 앞에 잠깐 보세요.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무슨 함수라 했었죠?
역함수는 아, 아, 예.
이 차 함수였었죠. 기억나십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루트 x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예.
자, 역함수를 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x랑 y랑 바꿔야 되죠.
바꿔줘요.
중에 잘 따라오고 있나요?
음.
바꾸면요, x는 루트 y죠.
음.
다음 두 번째 해야 될 일, y에 관해서 정리를 해야 되죠.
정리해줘.
그러기 위해서는 제곱을 해야 되죠. 루트 있으니까요.
예.
x제곱은 y죠. 결론은 정리를 해보면 역함수는 이 차 함수예요.
음.
맞나요?
예.
네. 그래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 차, 이 차 함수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는데 중요한 게 있었어요. 자, 얘는 함수를 그려보자면 시작점이 여기죠?
예.
기본 함수니까요. 시작점 영 콤마 영이고요. x 앞에 계수가 부호가 뭡니까? 플러스인가요? 마이너스인가요? 플러스죠.
플러스요.
루트 앞에 계수도 플러스죠.
플러스요.
이렇게 되죠.
예.
정의역이 어떻게 됐었죠?
영보다 크거나, 아, 영보다
x는 영보다 오른쪽으로 가니까 크거나 같다 였었죠.
크거나 같다.
기억하십니까?
예.
치역은요? y는요?
y는 영 크거나 같다.
영보다 위로 가니까 이랬었던 거죠. 네, 중요한 거.
예.
이랬었는데 역함수를 하잖아요? 그럼 x랑 y랑 바뀔 때 범위도 정의역, 치역도 다 같이 바뀐다는 겁니다.
예.
지금은 숫자가 같기 때문에 이거 위치를 만약에 바꾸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맞나요?
예.
정의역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역함수에서의 정의역은 얘한테는 y, 치역의 범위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x로 바꿔서. 이해가십니까?
예.
치역은요? x를 갖다 쓰시면 돼요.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나요?
네.
그거 기억하시라는 거. 자, 이백이십일 번 볼게요. 문제 보세요. 역함수를 이용해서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요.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래. 일단 뭐 구해, 다 구해놨죠. 그죠? 함수 그렸고요. 정의역, 치역 범위 구해놨죠. 맞나요?
예.
끝. 넘어갑니다. 나머지는 해보시는 걸로. 자, 대칭이동에 대해서 제가 잠시. 아, 잠시만요. 대칭이동 이거 뺍시다. 저희가 대칭이동을 아직 안 배웠어요. 그죠? 자꾸 집중 안 하실 겁니까?
아, 예. 네? 하고 있는데.
확실합니까?
네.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네.
볼리베어 장애인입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대칭이동은 하고 나서 이 부분 배웁시다.
예.
여기 대칭이동에 나오는 의미가 있는데 너네들 아마 잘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왜냐면 대칭이동 안 배웠으니까. 넘어갈게요. 백십구 쪽에 이백이십구 번입니다. 자, y는 루트 삼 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앞에 보세요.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한답니까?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여요.
네, 마이너스 일만큼, p만큼 이동을 한다고 돼 있으니까요.
예.
y축으로는 일만큼 이동을 한대요. 기억하십니까?
예.
자, 이거를요. 우리가 함수를 이동할 때는, 이 평행 이동시킬 때는 이 숫자 그대로 여기다 대입하나요? 부호를 반대로 대입하나요?
부호를 반대로.
점그도반 기억하십니까?
예.
점은 이동할 때, 평행 이동할 때 어떻게 움직입니까?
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도형은, 함수는 반대로 갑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지만 x에다 대입할 때는 플러스 일로 대입하시는 거예요. y는 그리고 x 옆에다가 먼저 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아시겠나요?
예.
플러스 일. 조용히 기억하십니까? Y축으로 일만큼 움직였죠? 그럼 이쪽에다가는요, 반대로 마이너스 일 쓰셔야 돼요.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거 넘어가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인 겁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이동시키시면 돼요. 이거 분명히 혼자 하라고 하면 못합니다. 동영상 다시 보시고요. 꼭 확인하세요.
예.
반대로 하시라고 그랬어요. 그죠? 자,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이백삼십 번이요. 자, 문제에 보시면 F'이라는 그래프는 y는 루트 x 마이너스 팔이고요. 에프엑스라는 그래, 아, F라는 그래프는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입니다. 자, 문제에 따르면 문제 한번 읽어봐봐. F'의 그래프는 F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랍니다. 자, 볼게요. 자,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고요?
A만큼이요.
a만큼 이동했고요. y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고요?
B만큼이요.
b만큼 이동을 했답니다. 그러면 x에다가 대입을 할 때 a 그대로 대입하나요? 반대로 대입하나요?
반대로 돼 있네요.
반대로. 불러보세요.
어, 루트 x 마이너스 a.
맞나요?
예.
y는요?
Y는 마이너스 b죠.
B니까 네, 마이너스 b고 마이너스 b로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넵.
그죠? 자, 그래서 넘겨서 정리를 하시면 y는 x 마이너스 a 루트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옙.
이렇게 한 게 얘라는 거예요. 얘를 이만큼 이동을 하면 얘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옙.
문제가. 그럼 결국 이게 이제 이거랑 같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쵸? 그럼 a가 뭐가 되면 될까요?
팔.
팔이면 되겠네요. 그죠?
옙.
b는요? 루트밖에 아무것도 없죠? b는 영입니다. 그죠? 알아들으십니까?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까요? 준영씨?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괜찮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그래프 그리는 문제죠?
네.
이거는 이제 못 그리시면 안 돼요. 제가 이 부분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백삼십일 번.
자, 일단 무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
헤헤헤.
시작점이죠.
시작점.
네, 시작점 영 되는 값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영 맞나요?
넵.
시작점 찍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봐야 될 거 방향이죠. 자, 방향은 x의 계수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죠. 네, 플러스. 그 다음에 루트의 계수는요?
플러스.
플러스네요.
플러스죠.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로 가는 거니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됩니다. 맞나요?
예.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일 번이요. 이백삼십구 번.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래요. 아유, 재미없다. 이백사십일 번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그래프 그리고 정의역 치역을 구해라. 자, 시작점 한번 볼게요. 시작점. 영 되는 값.
컴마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 이, 일 맞나요?
넵.
방향이요. x의 계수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넵.
루트의 계수는요?
플러스.
플러스죠. 맞나요?
넵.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왼쪽이랑 아 왼쪽.
왼쪽이랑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 여기에 찍고요.
옙.
x는 마이너스 왼쪽, y가 플러스 위로.
응.
맞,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되셨나요?
옙.
준영씨 되셨나요?
네.
이백사십이 번 가겠습니다. 이백사십이 번 시작점 한번 불러주실래요?
시작점이 에...
영 되는 값 삼,
삼
컴마
마이너스 일 맞나요?
일이네요. 마, 네.
마이너스 일 맞나요?
마이너스 일입니다. 예.
좋습니다. 방향 가겠습니다. x의 계수는요?
마이너스네요.
x의 계수는 마이너스 맞습니까? 준영씨 맞나요?
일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줬습니다. 그럼 더 편해요.
x 앞에라 했잖아요.
아하.
루트의 계수는요?
마이너스.
루트의 계수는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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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어.
좋습니다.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인생은 다 그런 겁니다.
여기 삼 일 시작점이고요. x 마이너스니까 왼쪽이죠.
예.
y 플러스니까 위로 가는 거죠.
예.
되셨나요?
예.
여기에서 자, 정의역 범위가 있어요. 정의역 범위가 뭐라고 돼 있나요? x가?
일이랑 같거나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대요.
네. 자, 보세요. 이거는 이제 어떤 얘기냐면 함수가 그려져 있는데 정의역 범위가 있잖아요. x가 일이라는 부분은 여기 어디, 이게 뭐였죠? 아까 삼인가요?
네.
음. x가 일일 때는 여기, 여기 있을 겁니다. 그죠? x는 일 맞나요?
네.
이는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예.
이 해서 여기 범위 안에 그려지는 이 함수 얘를 얘기하는 겁니다. 맞나요?
예.
다른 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문제에서는 그거의 치역을 구하라고 합니다. 치역이면은 요때 y값부터 여기에 y값까지만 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예.
다시 한번 앞에, 앞에 보세요. 이 y값부터 이 y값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럼 이때 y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뭐를 대입합니까? 이를 대입, 에헤이.
영을 대입, 에, 아, 이.
이를 대입하시면 돼요.
예.
맞나요, 준영씨? 자, 이 먼저 대입해볼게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마이너스 일입니다. 얼마입니까? 영 맞나요?
네, 영입니다.
그럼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요. 그죠?
네.
쓰레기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을 또 한번 대입해볼게요. 여기.
네.
맞나요?
네.
그럼 얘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뭐 계산이 안 되는 학생이죠. 그럼 치역의 범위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 그냥 일보다 작다라고 썼는데 상관없는 건가요? 아니면 저렇게 써야 되는 건가요?
안 되죠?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일이죠?
그러게.
넘어갑니다.
네.
이백사십오 번은 이거 시험에 나올 겁니다.
와우.
문제 한번 보실까요? 읽어보세요.
주어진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의 값을 각각 구하라.
자, 문제에서 우리가 본 적이 없는 ax 플러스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까지 나와, 나와 있거든요.
예.
이거 여기서 이제 a, b, c를 너네가 이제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 아시겠나요? 근데 직접 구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배운 게 있습니다. 앞에 보세요. 우리가 기본 함수에서 평행 이동을 하면은 그 기본 형태가 이렇게 된다고 배웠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
자, 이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긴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자, 앞에 보세요.
예.
자, 물어볼게요. 얘가 영 되는 값이 뭡니까?
P.
P, 여기 있는 거 Q죠.
P네요. Q.
이게 뭡니까?
예. P는 시작점.
시작점 아닙니까?
예.
시작점 알면 그러면 피큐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라는 얘기예요. 시작점이 몇 콤마 몇입니까?
마이너스 일 이네요.
마이너스 일, 이죠. 그러니까 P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Q는요?
이 이네요.
아시겠어요?
예.
일단 일 차적으로 이걸 대입을 해라. 그러면 A의 x 플러스 일 루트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예.
여기까지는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보시면은 이거 말고 점이 하나 또 주어져요. 여기 삼이라고 써있죠? 요걸 좌표를 한번 써볼까요? 몇 컴마 몇인가요?
영 삼이네요.
여긴 영 콤마 삼이에요. 준영씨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영 콤마 삼을 여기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대입할 수 있죠.
대입해주면은 A가 참 이쁘게 나오겠죠?
안 이쁘면 어떡하죠?
그러면
삼은 영 대입하면 루트 A 플러스 이죠.
어, 예.
맞나요? 넘어가면 루트 A는 일이에요. 일. A는 제곱하면 일이죠.
예.
다 나왔네요. 여기다 일 넣읍시다. 결론. Y는 x 플러스 일 루트 플러스 이다. 끝. 그러면 A가 뭔가요?
A는 일이네요.
문제가 지금 ax 플러스 b 루트 플러스 c라고 돼 있잖아요.
예.
여기에 계수가 a가 되는 거죠. 요 뒤에 있는 게 b가 되는 거죠.
예. 예.
A는 일이고요. B는 b도 일이네요. C는요? 이가 됩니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걸로 풀지 마세요. 난 이걸로 풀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죠?
예.
우린 이걸로 풀어야 돼요. 그래야지 시작점 가지고 피큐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요. 아시겠나요?
예.
준영씨 아시겠나요? 확실합니까?
예.
자, 이백오십 번입니다. 이거 개념에서 배운 적이 없는 문제인데요. 잠시 앞에 보세요. 무리함수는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죠.
네.
이런 그래프에서 제가 만약에 정의역 범위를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얘기를 했다고 칩시다. 아까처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치역의 부분이 나오겠죠. 그죠?
예.
제가 물어볼게요. 둘 중에 어디가 더 큰가요? 얘인가요? 일 번인가요? 이 번인가요? 이 번이 훨씬 더 크죠.
이 번이요. 예.
자, 문제에서 이렇게 정의역 범위를 뭐 A부터 B까지라고 해놓고요. 문제에서 이 안에서 최대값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됩니다. 둘 중에 언제가 최대라고요? B일 때가 최대죠. 그럼 이 B를 함수에다 대입을 하면 이게 뭔지 나옵니다.
예.
그게 최대값이에요. 에프비를 구하라는 얘기죠. 아시겠나요?
예.
그럼 이 안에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언제가 최소값입니까? X가 A일 때죠?
A.
그럼 이 함수에다가 뭘 대입하라고요? A를 대입하시면 그게 최소값인 거예요. 아시겠나요?
예.
굉장히 단순합니다.
됐습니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백오십 번. 시작점이 뭡니까?
에,
일 일, 일 마이너스
일 일입니까? 마이너스 일입니까?
예.
네. 그럼 이제 방향을 한번 볼까요? x의 방향.
오른쪽이네요.
x의 계수는 플러스죠?
음, 예.
루트의 계수는요?
플러스네요.
플러스죠?
예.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너무 이상하게 그렸다. 맞나요?
예.
자, 문제에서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에, 이, 네.
정의역 범위가 이부터 오까지죠? 자, 이면은 얘가 일이니까요. 이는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그죠?
예.
오는 여기 어디 있을 겁니다. 맞나요?
예.
눈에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언제 최대인가요?
오일 때 최대네요.
x가 오일 때 최대값을 갖겠죠?
예.
맞나요?
예.
그럼 x에다가 오를 어떻게 해보면 최대값이 나올까요? 대입을 해봐야겠죠, 그죠?
예.
오를 대입하면요, 루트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에요. 루트 사죠? 루트 사 얼마? 이죠?
이요.
이 빼기 일 얼마? 일입니다. 최대값은 일이에요. 됐습니까?
예.
이번에는 x가 이일 때, 이일 때는 최소값이 나오겠죠?
예.
x에다 뭘 대입하라고요?
이를 대입해봐요.
이를 대입하면 됩니다. 여긴 루트 일이죠?
네.
그냥 일이죠? 일 빼기 일이니까 얼마입니까?
영이네요.
영이에요. 됐습니까?
네.
음. 이렇게 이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 충분히 낼 수 있어요. 넘어가겠습니다.
예.
주영씨 괜찮습니까?
이,
집중 잘하고 있나요?
네.
잠시 끊었다 갈게요.